간이 너무 좋다. 야, 간 좋다. 잘 삶으셨네.
촉촉하고 야들야들하게 삶은 수육에서 주인장의 내공이 읽힙니다.
엄청 부드러워요. 삶는 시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전
가을밤은 명멸하는 불빛마저 운치가 있습니다.
야, 이 언덕 보니까 옛날에 나 여기 집 사러 왔던 골목이 아닌가 싶은데.
아, 그래요? 근데 되게 옛날 그 동네 느낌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동네 느낌.
가끔 돼지고기 삶아 먹어요?
예. 아, 돼지고기 자주 삶아 먹어요. 삶은 거 좋아해서.
예. 그래서 오늘은
네.
요 보쌈.
보쌈.
보쌈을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볼까요?
보쌈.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예.
예.
네, 어서 오세요.
근데
네, 이 안으로.
좋습니다.
아, 여기 들고 있네. 여기 저 여기가
예.
아, 이렇게 안쪽으로 넓은 데가 있구나.
예.
예, 예.
구조가 되게 희한한 것 같아요.
예. 우리 신발 벗고 들어오는 집 오랜만에 보네.
네, 신발 벗고 올라온 지도 오랜만인데 신발 벗고 식탁이 있으니까 더 오랜만이에요.
예.
네, 바닥에 앉는 것도 아니고. 약간 타임머신 타고 한 십몇 년 전으로 싹
맞아, 맞아. 아유, 예.
예.
우리 뭐 시켜야 됩니까?
저희 집은 메뉴판대로 단일 메뉴예요.
가격도 싸요. 8,000원이면 너무 싼데. 8,000원이면 예. 고기 삶는 것도 좀 나오죠.
그렇죠.
예. 보쌈 정식 먹읍시다.
정식 두 개.
네.
네. 정식 두 개.
네.
저기 류수영 씨가 상당히 바쁜 사람 아니에요?
예, 뭐 바쁠 때는 바쁘고. 예.
뭐 아니 근데 동네에서 통장 온다고 그러네.
아, 동대표요?
예.
어쩌다 보니까 물려받았는데 벌써 2년 넘어갔어요.
그 상당히 성가신 일일 텐데.
제가 거기 거주하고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다 불이 나갔다든지, 뭐 물에 문제가 있다든지, 뭐 배선에 문제가 있다든지 이러면 제가 빨리빨리 대응하고 수리를 요청할 수가 있죠.
거마비가 많이 나와요?
아, 그래도 그 저희가 관리 수당을 주는 업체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과일 같은 거 <laughs> 사과 4개, 배 4개 이게 제 임금입니다. 1년에 16개쯤 과일.
8,000원 보쌈 정식이라고 무시할 게 아닙니다. 야들야들하게 삶은 수육에 색깔부터 맛깔난 보쌈김치까지 제대로 차려낸답니다.
오, 색깔 좋다.
이야.
8,000원 보쌈 정식에 나오는 반찬 좀 보십시오. 따끈한 된장국까지 이미 백반한상인데 여기에 보쌈까지 딸려 나옵니다.
정갈하다.
40년 내공의 8,000원 보쌈 정식.
8,000원이면 백반 아니에요.
맞아요. 백반값인데.
그런데 돼지고기를 주는데 어떻게 8,000원에?
그러니까요. 이거 한 줄 더 나오면 소자인데요?
<laughs>
한 줄 더 나오면.
사장님, 이 저기 8,000원이면 백반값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고기는 어디서 거저 생기는 것도 아닐 텐데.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거를 선전용으로 했는데 손님이 자꾸 늘어나서 계속 하게 된 거예요.
그쵸. 약간 요거는 마진이 많이 적을 것 같은데.
예.
미끼인데 다 미끼만 가지고 물어가시네요.
예. 단골 손님들 오는 저기도 계시잖아요. 저분들 고맙죠.
20년 단골이세요?
아니 근데 저기 이 가격을 더 올려야 된다는 생각 안 해보셨어요?
아,
가서 백반을 먹어도 7, 8천이 기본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근데 여기 오시면 사장님께서 이렇게 알아서 이렇게 챙겨주시니까 그게 즐거워서 그렇게 계속.
그 이제 말씀하시는 투가 2,000원 더 받으면 안 오죠 뭐.
예, 잘 먹겠습니다. 40년간 성남 사람들을 단단히 사로잡은 주인장의 손맛에 기대가 커지더군요.
간이 너무 좋다. 야, 간 좋다. 잘 삶으셨네.
촉촉하고 야들야들하게 삶은 수육에서 주인장의 내공이 읽힙니다.
엄청 부드러워요. 삶는 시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전 보통 고기를 한 이제 이 컵 정도 두께로 삶는다고 치면은 40분으로 기준을 잡거든요. 그때가 제일 쫄깃한데 40분이 넘어가면 이제 물러지기 시작하는데 어느 시간인지 모르겠지만 딱 되게 좋은 시간에 딱 고기를 빼신 것 같아요.
잘 익힌 돼지 수육, 먹다 보니 문득 궁금해집니다.
이게 어디 살 같아요?
앞다리 쪽 앞어깨 쪽 부분인데 한 마리 잡으면 보통 한쪽에 4kg쯤 나오거든요. 근데 이쪽 1kg가 제일 맛있어요. 뒤쪽 말고 겨드랑이 쪽 말고 앞쪽으로 해야 맛있는데 이쪽으로 좋은 데로만 주신 거예요. <laughs>
내가 동의할 수가 없는 게 이거 난 가브리살 같아.
아, 가브리살이요?
가브리야.
등심덧살?
이 손바닥만한 고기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그건 것 같아요.
그 비싼 부위인데. 등심덧살 비싸요. 저기 이게 무슨 부위인지 굉장히 궁금해졌어요, 근데.
아니 저거 이 고기가 어느 부위예요? 여긴 저기 앞다리 요 어깨 부분이라 그랬고 나는 가브리살이라고.
네.
아이고 당최 이게 뭐라고 떨리기까지. <laughs>
맞추셨어요?
내가
야, 그거 어떻게 맞추셨어요?
아이, 명색이 식객인데요. <laughs>
가브리살이에요.
보통 보쌈에 이걸 많이 쓰나요?
이게 돼지 한 마리에서 이게 4개 정도 나오니까 양이 없는 거지. 쓸으면 이게 지방이 동그랗게 이렇게 쌓여 있어. 그러니까 먹으면 안에 고기나 이 바깥에 비계나 이렇게 부드러운 게 구수하고 맛있어.
척척한 수육을 위해 하루에도 두세 번씩 고기 삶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답니다.
30분 삶고 30분 뜸들이고. 이거를 30분 삶고 뜸을 들여야지 1시간 동안 이걸 예를 들어 삶는다 그러면 너무 물러가지고 안 돼.
이문보다는 단골과 사람을 남기겠다는 주인장의 마음. 이 집의 보쌈을 거두는 건 화려한 보쌈 김치입니다. 본디 보쌈은 보김치를 일컫는 말. 무말랭이만 내는 요즘 보쌈과는 확연히 맛이 다릅니다.
굴이 들어있네.
응? 굴 있어요?
왜 굴이 있어요? 김치에.
굴은 물론 완두콩과 잣, 밤까지
진짜 보김치인데요. 진짜 보김치네.
일주일에 두세 번씩 담근다지요.
보쌈에 굴이 안 들어가면 보쌈이 안 되는 거야. 굴이 있어야지 보쌈이라고 할 수 있지.
무채만 주면서 보쌈이라고 그러는데 그건 보쌈이 아니죠.
시대가 변하고 유행이 바뀌어도 옛날 방식 그대로 한 포기의 예술을 빚는 8,000원의 감동. 저는 김치만 먹어도 족하다 싶을 정도로 만족스럽더군요.
굴 맛이 정말 산뜻하게 향기가 좀 다가오네. 이 고기하고 이 김치하고 조합은 어떤 것 같아요?
예. 이게 사실 기름기가 조금 있는 부위라서 느끼할 수도 있는데 여기다 요까지 들어가니까 칼칼한 맛이 감싸주면서 입에서 그 칼칼한 맛과 느끼한 맛이 딱 만나면서 뭔가 입에서 팡 터지는 게 있어요.
야, 어쩌면 이렇게 음식, 내 우리 저기 게스트 중에 음식 평가를 제일 잘하는 분.
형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우리 아들 있을 때는 형님이라고 하지 말고.
<laughs> 그럼 아버지.
8,000원짜리 백반에 보쌈까지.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